배속으로 그 로벅주는타워 할 거예요. 아니, 이상해요. 이 업로드가 계속 실패래요. <coughs> 전 캐커로예요. 여러분은요? 살려줘! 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어. 아, 너무 재밌어. 아, 끝이야 벌써. 일단 가자. 쭉, 뒤로 가구나 이거. 무서워. 여러분, 저 로벅 못 받았어요. 로벅 못 받았어요. 너무 슬퍼서 저 울어버렸어요 그때. 그래서 한 번 더 도전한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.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. 오케이. 저 9시 30분에 자야 해요. 잠깐만요. 지금 몇 시냐? 9시 6분? 트롤 없겠지요? 제발 트롤 없어. 전 트롤을 싫어해요. 아, 이 사람이 트롤하구나 하면서 그 월 홉으로 하고 옆에 있는 걸로 월 홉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그 월 홉이 없는 곳에서는 그 뭐냐 그냥 넘어가. 그럼 안녕.